정기선 43세 HD현대 수석 부회장이 회장으로 승진했다. 할아버지가 정주영, 아버지가 정몽준이라 재벌 3세이다. 재벌의 지배권 승계는 한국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주기에 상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 잘못된 승계는 그 기업도 망하고 그에 딸린 수많은 직원들의 생계를 끊어버리고 한국 경제에도 심각한 손해를 입히기 때문이다. 코가 참 든든하고 관골 조응도 좋다. 턱은 아직 젊어서 추이를 두고 봐야 한다. 수성보다는 공성을 할 스타일이나 인중이 약하고 귀가 반이라 중년에 한번 가족이든 기업 운영이든 파란은 있겠다. HD현대를 이끌었던 권오갑 회장은 명예회장으로 추대됐다. 내년 3월 정기 주주총회를 끝으로 HD현대 대표이사에서 사임할 예정이라 한다. 권오갑은 1978년 현대중공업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뒤 41년 만인 2019년 회장직에 올라 샐러리맨의 신화로 불렸다고 한다. 뛰어난 이마와 우왕육부를 지녔다. 만약 수성을 해야 하는 HD현대라면 권오갑이 온건히 잘 운영하는 게 더 좋을 텐데 오너가 아니라 결국 물러나게 되었다. 만약 회사가 파란이 일어나면 권오갑이 다시 회장 복귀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 남성호 77세 사망. 젊을 때 성우로서 이름을 날렸고 그 후 배우로도 활약했는데 조선왕조 500년 설중매에서 세조가 비중이 있는 역이었다. 그러나 배우로서 그렇게 이름을 알리진 못했고 성우협회 회장, 기업임원 등 여러 일을 하고 1990년대 초반에 당구장을 운영한 것이 마지막 알려진 활동인데 2007년에 기초수급조차 못 받는 어려운 형편의 원로 연예인들에게 생활비를 전달하는 행사에 남성우가 수급 대상자로 등장하여 충격을 주었다. 50대 중반 이후 어떤 몰락이 있었던 모양이다. 2010년 향년 77세로 사망하였다. 상당히 잘 나가던 사람도 장노년에 들어서면서부터 이상하게 인생이 꼬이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다. 그간 벌어놓은 많은 돈을 잘 관리만 해도 장노년이 편할 것 같은데 그 쉬운 것이 왜 잘 안 되는 걸까? 그게 인생 말년이 꼬이려면 그냥 이런 저런 바람에 휩쓸려 사업으로 망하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자식 때문에 망하기도 하고 도박으로 망하기도 하고 각자 사연도 참 다양하다. 문제는 장말년에 인생이 꼬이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젊을 때 재미있게 살았던 기억은 추억으로 남는데 그 추억이 지금의 고난에 밥을 먹여주는 게 아니라 괴로운 거다. 장말년으로 갈수록 사실 돈이 있어야 한다. 젊을 때야 기력이 있으니 몸을 함부로 굴려가며 버텨나갈 수 있으나 장말년에는 돈으로 자신을 보호해 나가야 하기 때문이다. 남성운은 상정 중정은 좋으나 인중 법령 턱이 부실하다. 특히 법령이 전혀 없다시피 한 것은 장말년의 불행에 확인도장을 찍었다. 전에 감정손님 중에 50대로 저런 하정과 법령을 가진 사람이 있었는데 학력은 높은 백수였는데 외국으로 나가서 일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문의했는데 내가 뭐라고 해주겠는가? 이렇게 뻔한 결과가 이미 나와 있는데.